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펀드라이버입니다. 오늘은 제 일상인데요. 남자 넷이서 바람을 쐬러 가고 있어요. 네, 제 일상입니다. 가면서 이제 제 차를 다 처음 타보셔서 그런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도 대화에 좀 들어갈 거고. 와, R8이다, R8.
우와 우와 우와
오씨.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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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요!
<laughs> 역시 남자들은 다 똑같습니다.
V10 V10 V10.
오씨.
와, 스파이더래요?
야, 이거 안 춥냐? 야, 날씨 좋아, 오늘.
야, 저거 open
여자 있어, 여자?
스파이더다.
airing이라 저거 바람 안 들어간대.
여자 탔어? 여자 탔어요, 여자?
여자는 모르겠어요.
야, 없어 주변에.
왜 그래요? 창피하게. <laughs> 그러지 마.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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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왜? 아, 옆에 여자 있어!
에이 에이, 혼자 있을 리가 없지.
<laughs> 아, 남잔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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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썩 보기 좋은 우정이구만.
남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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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아스 옆에 붙어줍니다. 구력이네요.
어.
<laughs> 옆에 붙은 아스.
야, 나도 저렇게 느낌 한번 태우고 싶다.
우와 우와.
딱, 뚜껑.
배기 뒤에서 흉내라도 내볼까요?
난 여자 얼굴이 궁금해요. 와, 차 진짜 낫다, 근데.
방금 룸미러로 의식했어.
아, 근데 추워 보여. 얘도 머리, 나 휘날려.
저거 안 시려.
Open airing은 겨울에 하는 게 진리입니다.
저거 안 시려.
겨울에.
어, open airing은 안 시려.
머리만 날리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어떻게 open airing 한번 해드릴까?
아,
<laughs>
아,
오,
창피해. 창피하죠.
뚜껑 위에서 유리만 열리는 거 보면 애들이.
어우, rev matching
어,
이야,
멋있네요.
얘네 방죽포 들어가나?
우리는 왜 근데 갑자기 연료가 부족하다고 떴지? 아, 제가 똥 오네.
아,
아, 이러면 안 되겠네.
와, 맞다. 아까 기름 넣고 온다 그랬는데.
아, 깜빡했다.
아, 와, 이거 따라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기름 넣고 온다는 거를.
와,
아, 헐.
왜 따라갑니까 또.
오,
아이고, 팝콘
와우.
우와.
터쳐주네요.
오!
오, 일부러 건다 저거.
멋져요. <laughs> 참 잘.
아,
이게 차값이 얼마짜리죠, 이게?
에?
한 1억 5천 하나?
저게 2억?
2억은 넘어가지 않나?
2억 넘을걸요?
2억 5, 기본 2억 넘어갈 건데.
중고가 그래요? 중고가? 중고도 저리 비싸나?
중고는 지금 한 그때 봤을 때 수동이 그때 7천인가 한번 나왔었어요. 7천.
음,
이렇게 한번 나왔었죠. 과연 R8,
이런 거는 유지가 안 되니까.
멋지네요.
멋있다. 제껴, 제껴, 씨.
이렇게 룸미러로 계속 의식하는 게 보인다.
K3 GT를 타고 왔으면 내가 어떻게 해보겠네. <laughs> 옆에, 날라다닌다는 아스도
그러지. 아, 아쉽다, 아쉬워.
와, 근데 진짜 낫다.
지금 조용히 다니고 있어요. 재밌네요. 재밌는 광경이에요.
이게 진짜 재밌을 수 있었는데 K3였으면.
아스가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고갯길이니까 출력이 필요가 없지 뭐. 저 사람도 지금 무슨 사람들이.
안 갈 거면 좀 비켜줬으면 좋겠는데,
또 슈퍼카를 이렇게 가까이서 오래 본 건 또 처음이네.
그러니까 말이야.
와,
오, 오이, 오이. 참,
그 진짜 저 앞에 차주도 의식 많이 하고.
의식하고 있어. 일부러 막
근데 진짜 차 같다.
다운시프트 차가지고 막.
나 지금 돌 날라올까봐 가지를 못하겠어, 진짜.
하긴 저런 차들은 좀
옆에 눈이 있구나.
어, 폭이 많이 광폭이 나보니까 돌 튀기는 것도 엄청 많이
많이, 예, 막
315
뒤에 못 따라가겠더라고, 저런.
R8이 V10 5.0인가?
V10.
일단 V10.
어, V10.
검색 찬스
네?
인터넷 찬스 쓰겠습니다.
안 봤으면 좀 비켜줬으면 좋겠다는데. 기름도 넣어야 되는데.
따라옵니까?
못 따라올걸요?
아,
노면이 쉐시네요.
일반 내수용 제네시스랑 비교하면 진짜 확실히 승차감은 조금 딱딱한 편이네.
17년식이 5200cc네요.
아, 저거 신형 같은가요?
좀 신형 같진 않던데.
아, 내가 아까 기름 넣었다는 걸 깜빡했다, 진짜.
담배 진짜 끊었어요.
네.
어.
<laughs> 왜 갑자기 담배 얘기를 하고 그래, 생각나게. <laughs> 이게 내가 진짜 신기한 게 술이 진짜 필름이 끊길 정도로 술을 먹은 적이 있어요, 얼마 전에. 근데 같이 옆에서 계속 담배를 피라고 이렇게 했는데 담배를 안 폈다 그러더라고, 내가.
오. 그래, 민감한 얘기야. 아까 윤성이 형 옆에서 담배 하나 태우러 나가자 그러니까 정색했단 말이야.
예. 한 달은 다 그래. 한 달은 이제.
정색했단 말이야, 아까.
나도 모르게.
새해 한 달.
한 달은 무슨,
한 달은 다 열심히 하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아, 한 달은 열심히 한다고.
네. 이제 문제는 그 다음 달부터지.
보통 보면 영문형 같은 경우는 이틀하고 끝. <laughs> 3일도 못 가던데?
진짜 작심삼일이지, 보통.
3일도 못 가더라고.
한 달 하면 3개월?
여기.
오.
오. 아, 좋은데 좀 잤지.
야, 진짜 돌산 진짜 좋아졌다. 세상에. 앞으로도 마음만 먹으면 이런 데 짜투리 땅에서 다 뭐 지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죠. 이제 차선도 넓어지고 그러면.
뒤쪽 넘어가 펜션 단지 보고 깜짝 놀랐다니.
네.
계단식으로 지어놨어.
또 그거 뭐야. 저거. 아유, 생각이 안 난다.
뭐야?
아, 나 뭘 말하고 했지? 생각이 안 난다, 갑자기. 뭐 타임 어택도 조금 더 줄어들 수도 있고.
아, 여기 살면.
네.
근데 여기 타임 어택을 누가 알아주나요?
아니요, 뭐 제 개인적, 자기 만족이죠, 뭐.
자기 만족? 응, 자기 만족.
그냥 지금은 어디다가 꼬라박는 수준이니까.
양보를 해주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세단용 저기 아니 세단용이란다, 세단이지. 380 그 330 그 제네시스 국내형을 타면 예를 들어 중앙선에 이렇게 박혀있는 이런 걸 넘어가면 느낌도 안 나는데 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나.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게 그냥 뒷자리 탄 H 느낌이라는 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급 세단에 조금 어 그래요?
근데 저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나
나는 좀 물렁물렁한 걸 별로 좀 싫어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너무 하드한 것도 아니지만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요즘에 말을 안 해요.
네?
말을 안 해. 아직 속 안 좋고 그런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이제.
야, 요즘 40km로 정속 주행하고 있는데 뭐.
너무 너무 하드한 것도 안 좋고 적당한
음. 참 그 적당이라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노면 상태라든가 뭐 이런 걸 빨리 캐치할 수가 있으니까 하드한 게 확실히 필요하기는 필요해.
필요한데 여수, 아, 댐퍼 하드한 거랑 스트로크, 보통 하드한 댐퍼들이 스트로크가 다 짧잖아.
아, 여기가 이렇게 해서 바로 방죽으로 나오는구나.
예, 아, 방죽포는 그 다음이고 얘는 이제 주문포.
아,
스트로크가 짧으면 노면이 안 좋을 때 바퀴가 떠버린다니까 위험해.
맞아, 맞아, 맞아.
응.
노면이 좀 안 좋은 데는 차라리 좀 물렁물렁한 게 그나마 그냥 너무 하드한 거보다 스트로크가 좀 길고 물렁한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스트로크의 길.
주로 이용하는 도로 상태나 이런 걸 봐서 이제 자기한테 적합한 걸 맞춰야지.
여기 또 뭘 질라고 이렇게 또 베이스를 하고 있어 여기.
어, 뭐지? 오, 우와.
여기가
저는 이번 H1 갔다 순정 다시 뽑았잖아요.
어,
너무 싫어.
불안해.
그냥 나는 딱딱한 게 좋은 거야. 그게 너무 익숙해서.
확실히 혼자 탈 때랑 네 명 탈 때는 뒤에 롤부터가 틀려.
이게 이제 살짝 밀리는 느낌?
음.
어디 틀리는 느낌?
이거는 방금 제어가 들어와서 제어가 뒤에서 오버가 달라 그러니까 회전수 제한해가지고.
난 내 몸의 롤을 없애겠어. 나는 내 몸의 롤을 없애주겠어.
근데 아까 속도감이 안 느껴진다는데 지금 이렇게 winding 코스에서도 속도감이 안 느껴지죠.
안 느껴져.
불안한 게 그렇게 없다는 얘기인가 그러면? 불안한 게?
네.
이게 원래 정도 K3 정도 타면은 지금 여기 스키듬이 상당히 좀 들릴 만한 속도인데 지금.
전 일단 제일 무서웠던 거 best one K7.
아, K7.
나는 젠쿠.
K7은 뭐가 무서운데?
그때 방주포 들어갔을 때였는데 히딩크 모텔 앞에서
네. 어떤 일이 있었죠?
아니 뭐 그냥 어떤 일이 있진 않았어요. 그냥 평범한 코너를 돌았는데 나는 저 히딩크 모텔로 들어갈 것 같았다 그런 느낌.
네.
근데 안 들어가더라. 그 정도. 근데
어, 여기 길은 근데 어디예요? 나 이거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여기 두문포로 해서
여기가 진짜 맨날, 아, 제 방송을 안 보시는군요.
아니요, 저 시청자, 애청자.
그러면 이제 여기로 나와. 그 주포 방주포 들어가는 그쪽 삼거리, 다른 삼거리.
제 방송 애청자면 여기를 모를 수가 없는데,
나 이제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
진짜로?
바람을 좀 쐬시는 게 어떤가 싶네요. 저기 절벽 바위 있는데 저기 차가 들어갈 수가 있나?
일단 길은 나 있는 것 같은데.
아, 길은 나 있는 것 같은데. 어우, 저기 뭐 하나 나오겠다.
길은 확실히 올라가는 길은 있어.
아, 저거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닌 것 같아요?
그 길이.
아, 여기서 턴한 곳이 이쪽.
예, 항상 J턴 하는 곳이 이쪽입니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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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가 딱 그러니까 없는 곳에 끝이라 요렇게 딱 돌아가면 되니까.
어,
아, 여긴 오래됐어.
안 이뻐서.
그치, 여긴 오래됐어. 근데 이 길을 내가 올 일이 없으니까 이 길은 오랜만에 보네.
응? 저기는 못 들어가는데?
저기 그냥 뻘밭 그거 아니에요?
아니 저기, 아 맞아, 전에 K3 그거 리뷰하러 왔을 때 여기서 사진을 찍었는데, 아, 저기 막아져 있어 못 들어가게 해놨어.
음,
아, 철조망 같은 걸로 막혀 있구나.
사유지, 사유지. 막혀 있어요.
아,
사유지요, 사유지. 그래서
그림 하나 나오기 좋았는데.
아니면 뭐 저기 방파제도 괜찮고. 겨울바다 또 갬성. 아, 240 진짜.
어, 왜?
어?
네?
240 저희 부르셨어요?
왜요?
아니 앞에 240이 너무 안 간다고.
저는 300인데 나는?
240.
자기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대답이 나와.
이게 이제 이게 저런 거를 이제 자기도 속였다 그러죠. <laughs> 자기 자신도 속였어 이게.
아, 혼자 저기 말을 한 거를 진실로 이제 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좀 그런 그 정신병의 일종이었는데 그 뭐였지 그거?
예, 자기 자신도 속였어. 예, 자기 자신도 속였어.
아, 자기가 말한 거를 현실도 아닌 걸 말하는데 자기는 실제로 그런다고 믿는 거.
병원 갔는데 의사도 속였다고.
예. 예.
<laughs> 상담하러 왔는데 의사도 속여버렸다고.
그걸 뭐라 그러지?
직업 속였다고. 뭐 뭐랄까? 야 잠깐만, 여기가 그기구나 개동.
음. 응?
아니냐? 니네 여기로 낚시하러 오지 않았냐? 여기 아니야?
그 어디라 해야 되지?
아 여기 아니구나. 아니다, 그 전이다 그 전.
방주포, 그러니까 두 갈래길 거기 왼쪽.
아까 저쪽으로 가면 이제 방주포.
어.
일반 차량 출입 금지라는 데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저기서. 아, 저기 괜찮다 풍경.
아 여기 아니구나.
실내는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이제 밖에 풍경도 한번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치가 되게 좋네요.
어.
네, view가 좋습니다 여러분. 역광이긴 한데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아름다움.
진짜 올려놓고 저쪽에 저쪽에 가가지고 찍는 거지.
오늘 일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